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DH엔터테인먼트 대표 김동희입니다. 자, 어, 음박치_김동희의 애창곡, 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음, 오늘도 어, 아주 괜찮은 곡 제가 선곡해서 나왔습니다. 자, 제가 그 애창곡을 부르기 전에 어, 제 앞에 이렇게 그 앨범이 놓여 있죠. 앨범. 제가 음, 어, 그 앨범을 제가 잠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어, 우리 그, 음, 잘, 요즘 뭐 많이 활동하고 어, 있습니다. 이제 그 에스비에스 어, 뭐 오디션 프로그램이죠. 어, 거기에서 어, 탑텐, 탑텐에 들어간 그런 가수입니다. 우리 그, 어, 김태욱 군, 김태욱 군 앨범입니다. 어, 얼마 전에 어, 여기 어, 와서 어, 어, 놓고 갔는데, 음, 자, 요 앨범 타이틀곡이 어, 내 사랑 트로트, 어, 내 사랑 트로트인데요. 어, 최근에 어, 그 신곡이 어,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 요즘 많이 활동하고 있고, 그리고 어, 참 인성이나 또 <laughs> 외모를 보나 아주 앞으로 큰 기대가 되는 그런 가수입니다. 어, 또 이 김태욱 군의 어, 아버님이 어느 분이신지 잘 알고 계시죠? 어, 우리 어, 전국 노래자랑 심사위원도 겸하고 있습니다. 어, 김정호 어, 선배님이라고 싱어송라이터, 즉 어, 아주 히트한 히트 체족이죠. 어, 곡, 그 히트한 곡들이 어, 몇 곡이 있습니다. 아, 그 여기 보면 어, 우리 그 김정호 선배님의 어, 앨범도 있습니다. 근데 <laughs> 이분 건 제가 생략, 생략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음, 뭐 제가 뭐 소개를 안 해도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다만 어, 제가 어, 다음에는 우리 그 김정호 선배님의 최고 친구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를 어, 제가 어, 애창곡으로 어, 불러볼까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앨범을 이제 소개해 드리겠는데, 어, 이분입니다. 이분. 어, 이분. 어, 이분이 누구시냐면, 이제 서향 씨라고, 어, 서향 씨라고 계시는데, 음, 저번에 이제 여기 와서도 저희 사무실에 와가지고도, 어, 제가 노래를 들어봤습니다. 어, 들어봤는데, 아, 노래도 잘 하시고, 어, 성격도 좋으시고, 또 열정적이시고, 또 가수로서의 활동도 활동 영역을 어, 많이 좀 넓히고 있습니다. 음, 지금 요 앨범의 어, 타이틀곡은 당신을 만나고라는 곡인데, 어, 저 개인적으로는요, 어, 몰랐던 게 좋았을까라는 곡이 있습니다. 지금 이 앨범이 지금 서브곡으로 좀 수록이 되어 있는데, 어, 이 몰랐던 게 좋았을까라는 이 곡이요, 어, 대중적이고, 어, 또 노래가 경쾌하고, 어, 누구나 들으면 그냥 이 어깨가 들썩들썩하는 그런 어, 노래고, 또 이 곡이 무엇보다도 서양 씨한테 아주 최적화된 어, 그런 곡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 노래를 많이 피아르 했으면 어떻겠느냐 싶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양 씨 음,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음, 몰랐던 게 좋았을까 외에 다른 곡도 어, 많이 좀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제 앞으로는 어, 음박치 김동희의 애창곡 시간에는 어, 저희 그 삼 층에 어, 제 방에 가면요, 어, 많은 가수분들의 앨범이 있어요. 어, 그때그때 꼭 한 번씩 제가 꼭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오늘은 음, <laughs> 음박치 김동희의 애창곡 네 번째 시간인데요. 자, 과연 오늘은 음, 어떤 곡이 음박치 애창곡으로 불려질 것인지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laughs> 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laughs> 그러면 한번 불러볼까요? 예? 자, 참고로 제가 오늘은 어, 그 마스크를 제가 어, 착용을 않고 나왔습니다. 어, 어, 그렇지 않아도 제가 발음이 별로 좋은 건 아닌데, 어, 마스크를 착용하고 어, 노래를 하거나 이렇게 말을 할 때 호흡하기가 참 곤란했어요, 사실은. 어, 제가 이 마스크를 한 이유가 물론 코로나 예방 차원도 있었지만은, 어, 그보다 더 중요했던 게 뭐냐. 어, 제가 얼마 전에, 어, 제가 그 임플란트를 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개의 치약을 발치를 했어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인공 치근이랄지, 어, 뭐, 우리가 그 임플란트를 이제 그 하기 전에, 어, 기초 작업을 합니다. 기초 작업 아시죠? 우리 임플란트 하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어, 제가, 어, 유월 십사일 날, 어, 제가 이제 또 병원에서 또 오라고 그래요. 음, 그때 혹시 진짜 발치한 부분, 그, 그 치아를 입힐 것인지, 아니면 한 번 더, 어, 보실 것인지, 그 원장님이 뭐 결정하는 부분이니까. 어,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날 가게 되면 확실한 건, 또 제가 치아 발치 두 개를 또 합니다. 그래서 정말 <laughs> 큰 공사입니다. 큰 공사. 근데 그 마스크를 이제 착용 안, 안, 않고 나온 게 뭐냐면, 이제 호흡하기도 좀 힘들고, 그래서, 어, 착용하지 않고 나왔는데, 고민을 해봤어요. 어, 내가 이제 마스크를, 어, 착용을 하지 않으면 이 발치한 혹시 여러분들한테 비춰지면 모양새가 좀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아, 고민을 좀 해봤는데 아, 방법이 있었어요. 그게 뭘까요? 자, 보세요. 어, 마이크를 제 입에 바짝 댔습니다. <laughs> 아무튼 여러분, 어, 저는 아시다시피 가수는 아니잖아요. 어, 그냥 순수 아마추어로서 그냥 노래가 어, 좋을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애창하는 곡들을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소개를 하는데, 혹시나 어, 뭐 우리가 잘못된 부분이 있다든지 어, 그러면은 그걸 좀 음, 참고해 주시고 어, 그냥 재밌게 그냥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laughs> 어, 음박치 김동희의 애창곡. 자, 이번 어떤 곡인지 자, 여러분 들어봐 주세요. <laughs> 예, 자, 불러보겠습니다. 사랑은 운명 속에 언제나 살고 있다. 가슴을 치는 슬픔 그 고통 속에도 나와 함께 길을 걷는다. 외로움 나는 싫어. 당신을 선택했다. 내가 사는 날까지 운명의 길 위에서 당신과 살고 싶다. 너를 사랑하기에 내가 존재한 것, 널 위해 내가 살 수 있다면 나의 뜨거운 젊음 모두 다 주고 싶다. 몇백 년 사는 것도 아닌데 천년을 기다려도 널 사랑하겠다. 마지막 남은 사랑을 위해.
내 꿈이 깨질까봐 불안한 삶이 싫다. 내가 선택한 길을 내가 걸어가면서 사랑의 운명을 건다. 너를 사랑하기에 내가 존재한 것, 널 위해 내가 살 수 있다면 나의 뜨거운 젊음 모두 다 주고 싶다. 몇백 년 사는 것도 아닌데 천년을 기다려도 너를 사랑하겠다. 마지막 남은 사랑을 위해 천년을 기다려도 너를 사랑하겠다. 마지막 남은 사랑을 위해 마지막 남은 사랑을 위해. 예. <laughs> 어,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어, 저는 말 그대로 음박치입니다. 음, 제가 그냥 노래가 좋아서 그냥 하는 것 뿐이고요. 어, 자, 어, 음박치 김동희의 어, 애창곡, 네 번째 애창곡이었습니다. 이 곡이 어떤 곡이신지 여러분 뭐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실 거예요. 음, 김종환 씨의 사랑하는 날까지라는 곡이었습니다. 음, 제가 전체적으로 어, 제가 뭐 많이 어, 틀렸는데 <laughs> 여러분 아무튼 어, 이렇게 음박치 애창곡 어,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들어주시고 봐주셔서 어, 감사드립니다. 자, 앞으로 음, 제가 개인 이건 뭐 개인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냥 제가 좋아하는 곡입니다. 그냥 제가 애창하는 곡들 이렇게 모아 모아서 어, 한 곡씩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를 하는 차원입니다. 어, 제가 노래를 뭐 잘해서 여러분한테 어, 저를 알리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요. 음, 그 노래들, 어, 좋은 곡들이 있으면 어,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것에 의미를 두고 있기 때문에요. 제가 노래를 잘하고 못하는 것에 큰 의미를 어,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시겠죠? 예. 자, 또 여름입니다. 날씨가 많이 좀 더워졌어요. 어, 특히 어, 우리 그 가수분들 음, 코로나로 인해서 어, 무대가 많이 엎어졌고요. 어, 뭐 전멸 상태나 다름없죠. 어, 그리고 이제 더위가 시작이 됐는데 우리 가수분들 어, 건강관리 잘 하시고 어, 힘드시겠지만 자, 좋은 날을 기대하면서 우리 파이팅 합시다. 아시겠죠? 예. 자, 다음에는 제가 어, 어떤 애창곡을 가지고 어, 이렇게 나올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